기회가 없었다면 진짜 이런 인, 어떻게 보면 인재를 좀 놓쳤을 수도 있어요, 저희가. 예. 근데 이제 예.
예, 그래서 제가 챌린지를 두고 종최를 가지고 가는 이유가
예. 근데 확실히 본인이 실력이 있으니까 기회를 본인이 스스로, 그것도 기회도 본인이 만든 거잖아요.
어, 어, 챌린지 예, 예.
챌린지 통해서 본인이 포인트 쌓아서 올라와서 기회를 잡았을 때 바로 이런 식으로 보여준다면 오늘 보신 분들 앞에서 완전히 지금 네. 이, 그러니까요.
칭찬 일색.
이름 완전히 알리고 있고. 네. 야, 일단 근데 이, 이영호 선수는 한번 잡아봤거든요. 종최에서. 가달 아닙니까?
안 무섭지. 그럼 안 무섭지.
예. 근데 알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자, 이번 시즌에 알까지 잡으면 가달 잡은 겁니다.
아 근데 요즘 컨디션이
그러면 뭐 더 그리고 테란전 전승이에요. 지금까지.
어, 어, 어.
예, 지, 지금까지 테란전 전승에다 팀 우승시킬 수 있, 있는 기회까지 있습니다. 아,
최고의 크리스마스가 유진우 선수 아마 지금 몇 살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몰라요.
네.
생애 최고의 크리스마스가 될 수도 있는 순간을 지금 눈앞에 두고 있어요.
그렇죠.
비록 올킬은 아닐지언정 올킬보다 더한
네.
이제 맵 선택밖에 안 남았어요.
그렇습니다.
자, 유진우 선수의 마무리를 위한 맵 선택. 정말 피날레, 정말 어, 축제를 펼칠 만한, 폭죽을 터뜨릴 만한 마지막 전장으로 어디를 선택했을지 함께 하시죠.
자, 남은 맵도 어, 그라운드 제로.
그라운드 제로.
네. 자, 일단은 조금 무난한 형태의 맵을 선택을 했습니다.
야,
그라운드 제로. 사실 어떻게 보면 에디가 좀 더 좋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어, 같은 게임으로 간다면
예. 아니면 뭐 혹시 박상현을 위해서 남겨두는 그런 건 아니겠죠?
어 그럴 가능성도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왜냐면 김성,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김성현이 맵을 고를 수 있는 권한이 가져가 있다는 얘기인데, 에디.
네. 그래도 이제 블록체인과 그 에디 두 개를 남겨주면서 어 뭐 얘기를 했겠죠.
예예.
어떤 맵이 두 개를 고르면 편하냐 해서 하나를 골랐을 수도 있고 뭐 자세한 상황은 저희가 들어보질 못해서.
예.
네.
자기가 지는 경우를 대비해서 어차피 올킬도 없을 뿐더러 그냥 뭐 예.
네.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남은 맵들이 사실 그러니까 다 할만해요. 저그가. 네.
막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저 테란 김성현 선수 혼자 남았고, 야, 그리고 보니까 종최전을 통해서 스타덤에 올라간 두 선수가 지금
어. 아직 아직 좀 더 해야 돼요. 유진은 제가 냉정하게 하겠습니다.
<laughs>
조금 더 해야 돼요. 예. 알 위치까지 가려면 그래도 우승도 하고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해야 되는데 어 어쨌든 선배잖아요.
에에에에에. 그러니까
예, 김성현 선수가 이 종최 선배로서 어 이름을 알리고 우승까지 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니까 유진우도 이젠 제 차례입니다 하면서 여기서 꺾어야겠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김성현 선수는 그러면서 개인 리그의 챔피언도 차지를 해봤었고, 여기서 유진우 선수가 김성현 선수 마저 넘어간다면은 이제는 유진우 선수의 어떤 네임밸류나 이런 것들은 정말 크게 성장할 것이고, 실력에 대해서 의구심을 품는 선수나 어, 시청자 여러분들은 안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준비 끝났다고 하네요. 과연 유진우 선수의 마무리로 이천십구 년도 마지막 KCM 종족 최강전 경기가 끝날 것인지, 유진우 선수와 김성현 선수의 여섯 번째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네, 다승왕은 도재욱 선수였습니다. 십일 킬. 그리고 승률왕은 유진우 선수였습니다. 그 승률이 더 올라가고 있겠네요. 와, 오늘 임진묵, 조기석 선수를 잡고 테란전은 어, 지금 가만있어 봐. 그러면 어, 그, 아까 몇 육 승 무패였나요? 아까 사 승 무패였나요?
사 승 무패. 네. 지금 이제 육, 육 승 이제 네.
그러면 육 승 무패? 아니, 육 대 영이면은 그, 그, 가만있어 봐. 참. 그러니까 우리 흔히 말해서 타율도 삼 할만 넘어가면 잘한다, 삼 할 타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육 승 무패면은 테란한테 그냥 한 끼 식사 테란이
네. 그쵸. 그렇죠. 지금까지는 뭐 그런 모습을 정말 잘 보여주고 있죠.
진짜, 거, 진짜 거하게 먹었다.
네, 네.
이영호 먹고 조기석 먹고 이재호 뭐, 어, 뭐, 뭐 등등 임진묵 잡아먹고.
그렇죠. 네.
질문 있습니다. 이영호 선수는 왜 안 나오나요? 유진우 선수가 잡아먹었거든요. 그래서 못 나왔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지금 효딩이님, 이영호 선수가 지금 있다고 해도 진짜 이거 장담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만약 이 자리에 이영호 선수가 있다고 해도 지금 이, 이 유진우 선수의 기세를 과연 꺾을 수 있을 것인가?
네.
이야, 참.
자, 일단은 김성현 선수가 뭐 가져가야 될 어떤 짐들이 좀 어쩔 수밖에 없죠. 이제 대장카드로 남아있으니까 있는데, 다시 이제 저는 김성현 선수 쪽으로 생각을 해보면 유진우를 꺾고 나서 이제 박상현까지 예, 꺾어야 되는 부분인데, 사실 김성현의 이름값이라면 해줘야 돼요.
<laughs> 예. 예. 해줘야죠.
해줘야 돼요.
해줘야죠.
예, 우승자 출신이기도 하고 어쨌든 이 두 선수는 어, 또 신예의 느낌을 갖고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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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최근에 최근에 등장한 선수들이니까.
예. 네, 욜로 족구님, 우리 그 박성진 해설위원에게 한번 문의를 해보십시오.
네.
스타를 잘하신다면은 누구에게나 종족 최강전은 문이 열려 있습니다.
아, 네.
챌린지 통과해서 올라오시면 돼요. 그러면 제이의 유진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이야, 예.
자,
그냥 기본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ladder 점수가 어느 정도 S, S에서도 좀 상위권이신 분들, 예.
예, 예, 예. 그래야 돼요. 예, 예.
왜 저한테 ladder B인데 오셔가지고 저도 이거 한번 즐겨보고 싶다고.
기준이 있어요. 아, 제, 죄송합니다. 아, 예, 좀 더, 예.
그러니까 약간 그, 예, 뭐, 예, 뭐 그 피씨, 피, 피씨방 대회 하듯이 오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어, 한 S에서 이제 좀, 네, 예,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즐기면 좋습니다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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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약간 기준은 있어요. 예. 예.
예.
많은 도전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김성현 선수의 어깨에 테란 팀의, 야, 그러고 보니까 포, 그 페넌트레이스에 삼 위 했던 저그 팀인데 이 위 했던 토스 잡고 지금 어, 일 위 했던 테란을 코너에 몰아붙이고 있고.
네. 그렇죠. 몰아놨죠. 네. 자, 이번, 근데 지금 또 보세요. 유진우 선수.
예, 예, 예.
이게 계속 유진우 선수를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게 계속 꼬아줍니다, 게임을. 여태껏 투 hatchery build만 썼어요. 이번엔 삼 hatchery.
네.
그러니까 뭔가 아까 그런 채팅이 있더라고요. 편의점, 편의, 편의점 저그 아니냐.
그러니까 쓰리에스. <laughs> 예, 예, 예,
예, 뭔가 조금 조금 나오고, 어, 이제 가볍게 가볍게 몇 개 몇 개 살 수 있는 것처럼 편의, 다양해요.
예. 예. 그죠?
편의점 저그처럼 정말.
다이소.
예, 다이소.
<laughs>
지금 빌드도 여러 가지 쓰면서 상대에게 심리전 걸고.
예, 예,
네.
예. 야.
자, 일단 김성현 선수가 선택한 빌드는 원원원인 것 같네요.
네.
네.
가장 잘하는 거 해야 돼요, 지금은. 구석구석 살펴보고 있는, 예, 에스비. 자, 그러면서 볼 거 다 보고 빠져나갑니다. 빠져나가다가 일단 커트.
네. 네. <clears throat> 일단 어, 빌드의 유불리를 그래도 생각을 해보자면 저는 그래도 어, 아이고 백 개.
예. 어, 키즈펀이 백 개.
네, 감사합니다.
오칠칠사 번째. 아, 크리스마스 선물 감사합니다. 키즈펀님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한테 크리스마스 선물을 산타처럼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원원원의 파이프로 나온 게 사실 투 hatchery 시작이거든요.
예,
근데 이제 삼 hatchery 시작을 했기 때문에 주도권을 테란이 계속 이제 쥐고 흔들 수 있는 요소가 있어서 과연 어, 이 유진우 선수가 vulture라든지 혹은 dropship 뭐 이런 플레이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할지 이것도 중요해 보입니다.
예. <laughs> 이, 그, 방풀 의심하시는 분들은 그럴 수가 없는 게 앞선 경기 보고 방풀을 해도 그렇게 컨트롤은 못해요.
네.
그렇게 해도 못합니다. 켜놓고 해도 못해요. 그냥 보시면 아, 아십니다. <laughs> 예, 그냥 놔두시면 돼요.
네.
의심이 많으신 것 같은데, 아, 루든, 누든 푸드푹스님께서 오칠칠오 번째 감사합니다. 아, 예, 오늘 별풍선 많이 감사합니다.
네. 자, 일단은 레이스나 뭐 dropship을 대비해서 히드라도 찍어놨네요.
예, 예.
어, 어우.
오호. 자.
네. 확실히 보시면 spire가 좀 느리죠. 예, 그래서 이게 삼 hatchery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좀 tech가 느리다 보니까 저그가 주도권을 뺏길 수밖에 없고, 그거를 테란이 알고 있으니까 저런 식으로 mine, 예, mine 매설 이후에 정찰, 그리고 mutalisk가 뜰 때쯤 됐을 때는 이미 vessel을 뽑을 수 있는 뭐 그런 단계를 만들어 놓은 경우가 있거든요.
예. 예.
벌써 facility 완성돼 있죠.
그러니까 <laughs> 되게 좀 빠르게 느껴지긴 합니다.
네, 네. 이게 원원원이 처음 나왔을 때 저그들이 많이 당하던 그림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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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자, spire tech가 지금 사백 정도, 사백팔십 정도의 build 타이밍을 보여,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벌써 science facility 완성, starport 불 반짝반짝.
네.
아직 뮤탈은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 어떤 선택을 할지, 뭐 overlord 갑, 속업과 함께 갑자기 hydra를 몰아치거나 뭐 이런 경우들도 종종 나오거든요.
예.
어, 지금 앞마당 한번 다시 봐주실 수 있나요? 지금 썼는데, larva를 썼는데 자원이 좀 애매하게 떨어져서 이게 오뮤탈 two scourge를 찍었는지 아니면은 뭐 다른 유닛을 찍었는지 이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히드라 대. 예. 예.
나오, 저그가 나오는 유닛이 지금은 중요해요.
자, 저것 발처.
네.
자, 저 egg가 넌 뭐가 될래?
뮤탈인 것 같네요. 타이밍상. 그쵸?
전 뮤탈입니다. 너는?
뮤탈. 그리고
니네들은 뭐가 될 거니? 확인. 일단 vessel 등장, vessel 등장.
아 근데 이미 vessel이, 예. vessel이 이미 나와 있는 게 좀 압박이고, 아 오버속업은 미리 찍어놨네요.
예.
예. 그리고 추가로 뒤에 있는 병력들은 혹시 볼 수 있나요? 아, 어?
히드라도 나왔는데요?
히드라죠.
히드라 뒤로 근데 쭉 감추는.
히드라 scourge. 그리고 뒤에 그 larva를 계속 보여주시면 좋아요. 위쪽에서 뭐가 히드라예요. 이게 그 뭐냐면 뮤탈로 mine, 뮤탈로 mine 제거하고 히드라 몰아치기거든요.
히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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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드라. 뮤탈이 아니에요! 뮤탈 아니에요! 예.
근데 김성현이 어느 정도는 생각을 또 하고 있는 거. 와, 탱크 벌써 찍어놨습니다.
선택. 아, 히드라 확인.
요거는 어느 정도 그 지금 연기를 했다고 보면 되거든요.
예.
멀티 먹는 척 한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김성현이 끄는 것 같지만 이거 올인입니다, 애초에. 그래서 드론 가는 척하고 남은 larva 다 히드라 갔거든요, 지금. 애초에 삼백 원을 안 남기고 왔습니다.
자, 그래서 빈틈을, 자, 히드라 존재 확인, 히드라 존재 확인.
자, 이제 들켰어요. 자, 문제는 이제 siege, 아, siege up 돼 있고, 입구 심시티, 입구 심시티.
수비돼요. siege 끝났어요. 자, 심시티, 바리케이트, 바리케이트 쌓기 시작합니다.
자, 심시티.
바리케이트, 벙커, 벙커 하나 더. 자, 초, 초다툼, 초다툼.
아, 근데 이거 절대 안 뚫릴 것 같거든요?
삼탱, 삼탱의 vessel의 two vessel.
자, 절대 안 뚫릴 것 같거든요. 삼 탱크?
자, 히, 아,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 운영 가야죠. 이러면 다시 운영 가야죠. drop up을 했다면 모를까? drop up이 아니라면 운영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알파고는 알파고.
예, 어, 바로 반응하면서, 야, 그렇죠.
<laughs> 예, 처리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이 대처해야 되는 그 계산이 팍팍 돌아가잖아요.
어, 예.
예.
자, 이렇게 되면은 다시 한번 또 유진우 선수의 고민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정찰 비행에 나서고 있는 레이스.
멀티 상황, 테크 상황 살펴봅니다.
네, 지금 드론 숫자, 아, 다 알아요. 이 drop까지 대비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barrack 옆에 벙커 졌잖아요.
예.
네. 이거는 와, 확실히 그래도 김성현이네요. 예, 모든 대처를 다 해놨습니다.
예.
예, 거기다 탱크가 모이고 있고 vessel도 쌓이고 있고.
아, 예. 오늘 오류 없음, 버그 없음, 렉 없음, 김성현 알파고!
네.
왜냐, 상금이, 총상금 육백육십.
자, 이거는 멀티 먹는 척 또 했고요. 올인이거든요, 결국. 아, 근데 이미 수비가 돼 있어서
안 뚫릴 듯한데요.
이거는 진짜 폭탄 drop으로 떨어지면서 어떤 그림이 나와야 되냐면요, barrack을 잡아야 됩니다, 결국.
drop을 한번 꽝 한번 떨어뜨리지 않으면은. 근데 폭탄을 투하를 해도 그 수비병력이 바로 또 인근에 있잖아요. 살펴봅니다. 떨굴 지역을, 아, 일단은 한번 더 위치 살펴보고 있고, 뭔가 좀 심상 수상하죠, 좀? 네, 수상해요.
수상하죠. 일단 지금 일, 이만, 일단 기본적으로 저걸 안 하고 있잖아요.
예. 예.
그 추가 멀티를 안 하고 있잖아요, 저그가.
예, 예,
그래서 이건 drop은 맞는 것 같아요. 백 퍼센트 drop인 것 같은데.
예. 예, 탈대기, 하, 탈, 예, 탑승 대기하네요.
네.
탑니다. 근데 스캔!
와! 와!
어떻게 또 그, 와, 포신!
와!
일제히 포신을 그쪽을 향해 겨누고 있는 김성현!
야, 이거는 아니 강행은 해야 돼요.
강행하나요? 죽을 것 같은데, 대리.
왜냐면 뒤가 없거든요.
어쩔 수, 어쩔 수 없어요?
예. 뒤가 없기 때문에 강행을 하는데,
야, 드르르르, 아!
자, 탱크를 얼마나 잘 녹이느냐가 중요합니다.
Defensive, defensive 걸렸어요.
탱크. 자, 어?
hydra들이. 그래도 위, 뒤쪽에 hydra들이 내리면서 탱크를, 탱크를 조금,
어, 아니 혹시 아래에도 탱크 있나요? 아, 있네요. 아, 어, 이거 설마 했는 게 혹시나 혹시나 barrack 잡히면 역전이거든요.
아,
어, 역시 예, 잘 막았네요.
회심의 drop을,
예. 이러면 이제 정말 뒤가 없죠. 어, 올인을 한 거기 때문에. 확실히 김성현은 그러니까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유진우 선수의 중계를 할 때는 막 소리가 이렇게 나게끔 해준다면 김성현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정말 승리를 따내는.
예, 부드럽게, 예, 요, 소, 요란하지 않고 소란하지 않게.
그러니까 어, 어 이런, 자, 유진우가 이런 전략을 씁니다 했는데 김성현은 이거 쓸 거지?
또 스캔, 또 스캔, 또, 또, 예, 예.
이러면서 하고 있는 듯한.
너 lurker 변태하고 있지?
네.
내가 더 빨라.
자, vessel이 다섯 개입니다.
아, 탱크도 있습니다.
네.
이레디 겁니다.
자, 이러면 예, 이제는 뭐 유진우 선수는 뒤가 없는 상황이 됐고요.
아, 없는 상황. 사이사이 lurker burrow, lurker 죽고 유진우 지지!
지지!
지지!